인랜드 온누리교회 이천이십이 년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내 구주 예수 십자가 사랑. 사월 십이일 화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개역개정으로 읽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오늘 말씀 음, 제목은 발을 씻어주시는 하나님 예수님입니다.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 어, 예수님은 어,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 때 두 가지 파격적인 그 말씀과 행동을 하셨어요. 하나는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또 떡을 나누신 후에 잔을 주시면서 이것을 마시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러니까 떡과 이 포도주를 당신의 몸과 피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굉장히 놀랐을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이 성만찬을 하신 겁니다. 성만찬.
그런데 이것보다 제자들을 더욱 놀라게 만든 것은 성만찬 후에 보여주신 예수님의 행동이었어요. 갑자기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어주셨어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 발을 씻어주는 것, 먼지가 많은 그런 지역이었고, 그래서 항상 발을 씻어주었습니다. 이 발을 씻어주는 것은 하인들의 그 일이었어요. 물론 때로는 아내가 남편의 발을 씻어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가족 간에도 발을 씻어주는 경우가 있지만은 이 일은 결국 하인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이 스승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긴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베드로가 반응을 이렇게 보이잖아요. 얼마나 그 제자들이 당황했는지 베드로의 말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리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완강히 거부했죠. 예수님께서 너 정의 그러면은 나와는 상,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예? 뭐 어? 머리까지 뭐 어디, 어디까지 씻어달라고 그랬죠? 뭐 몸까지 다 씻어, 예. 발뿐만 아니라 손과 어? 머리까지 씻어달라고 얘기했지만은 예. 이렇게 거부할 정도로 어, 아주 어, 파격적인 행동을 하신 것입니다. 이른바 세족식을 하신 거예요. 세족식. 근데 세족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항상 지켜야 한다는 의식으로 되어 있지는 않아요. 필요할 때마다 하는 거지. 그러나 성찬식은 우리가 늘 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기억, 기억하라고 하면서 그 예식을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세족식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건데 이것은 일종의 행동으로 보여주신 예수님의 메시지예요. 행동으로 직접 하시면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어떤 메시지라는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인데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너희에게 본을 보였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내가 너희를 발을, 발을 씻겨주지 않았느냐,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서로에게 행하라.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그 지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요? 이게 무슨 메시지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그 앞에 십삼 장 일 절에 예수님의 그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기 사람들, 예수님이 부른 사람들, 하나님께서 부른 사람들, 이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세족식 하는 밤은 목요일 밤이었어요. 목요일 밤이었고 곧 십자가를 시간이, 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십자가를 언제 지시죠? 금요일에 지십니다. 이런 상황인데 제자들은 어땠었나요? 만찬, 만찬을 하면서 제자들이 했던 행동들, 그 전에 제자들이 모습들, 여러분 제자들이 어때, 어땠었나요? 여전히 자기중심적이에요. 여전히 이기적이에요. 내가 크니 내가 크니 막 서로 막 그러고, 그러고 있었어요. 세상에 계실 시간은 하루밖에 지금 없었지만 마지막까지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당신이 사랑하는 마음을, 그것을 또 가르쳐주고 싶었거죠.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것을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 이 가룟 유다는 이미 마귀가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마귀에게 사주를 받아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먹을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그 자리에서 지금 예수님도 알고 계셨죠. 다른 제자들은 어떤가요? 다른 여러 명의 제자들, 정도의 차이만 있지 다 비슷했어요. 문제투성입니다. 이들의 유일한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이 열두 제자들의 유일한 공통점.
예수님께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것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이들을 부르셨다. 모두 부르셨다. 수제자 베드로, 그 중에서 좀 어? 낫다는 수제자 베드로, 베드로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나중에 세 번이나 막 부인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했을 때는 뭐라고요? 예수님한테 뭐라고요? 예수님께 무슨 얘기를 들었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그런 얘기도 들은 이 베드로예요. 아예 사람을 상종하지도 않아, 사람들이 상종하지도 않은 세리 마태를 제자로 또 부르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은 세리 마태를 상종도 안 했어요. 저 매국노라고. 그런데도 제자로 부르셨어요. 또한 야고보와 요한, 어머니를 데리고 와가지고 나중에 한 자리 해달라고 청탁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청탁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인물들이에요. 삼 년을 같이 했는데, 삼 년을 동고동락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예수님이 그걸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마지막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모두 다 그 열두 제자 다 거기서 마음에 막 찔려가지고 내니까 내니까 그러면서 막 소란을 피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런 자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 다 알고 계시거든요, 이들의 상태를. 여러분, 인간이 인간을 얼마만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람이 사람을 얼마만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 막 사랑한다고 하잖아요. 막 드라마 같은 것도 보고 그러면은 얼마나 사랑할 수 있을까요? 저 어느 정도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 한계는 어느 정도일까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한계, 그게 어느 정도까지일까요? 아니, 내가 이 정도 사랑했는데 그, 사, 그 사랑을, 그, 근데 상대방이 그 사랑을 받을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막 사랑하는데도 상대방은 전혀 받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정말 사랑하려고 애썼는데 상황이 전혀 나아지도 않아요. 나아지지도 않고 아무런 내가 사랑을 그렇게 하는데도 변화가 없어요. 아니, 그러면 그렇잖아요. 우리 마음에. 아니, 사랑할 수 없구나. 아니, 뭐 사랑은 고사하고 상대방이 아예 해롭게 한다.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요, 우리는 더 그런, 그러잖아요. 더 이상 사랑할 수 없구나. 그런 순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데 오히려 나를 해롭게 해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요, 상대방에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나 다른 사람이 너를 사랑하는 거, 내 다른 사람이 사랑한 것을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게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런 얘기도 하셨어요, 예수님이. 사랑할 이유가 사라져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랑할 이유가 있기 때문에 대사랑하는데, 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 나를 사랑한다, 그래서 나도 사랑한다. 사랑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데 그 사랑할 이유가 사라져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상대가 나에게 어떻게 얘기해도, 어떻게 대해도, 어떻게 해도 나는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멀리서 찾지 않고 가까운 가정에서 한번 보세요. 가정에서, 우리 가정. 가장 가까운 식구들이잖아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해를 끼쳐요. 자식이 부모를 공격해요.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지만은 제가 이 사랑이란 관점에서 볼 때 사랑을 정말 우리가 할 수 있을까를 그런 생각을 하면서 볼 때 부모가 자식에게 해를 끼치고 자식이 부모를 공격하고, 아니 협박도 해요. 어떤 자식은요, 부모에게 협박도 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구타도 합니다. 그렇지만 요즘은요, 아내가 남편을 구타해요. 맞고 사는 남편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도 사랑, 뭐 밥 안 해준다, 빨래 안 해준다, 이, 이런 게 아니에요. 어? 그래도 정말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느 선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랑할 이유가 상실되면요, 사랑도 사라져요. 또한 우리가 관계, 관계 그러잖아요. 사람들과의 관계 얘기하잖아요. 관계의 위기는 상대에게 관심이 없을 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만큼 내가 너를 사랑하고 이렇게 애쓰는데, 이렇게 내가 참고 있는데 내 마음 몰라주니? 상대가 반응이 없거나 오히려 공격적일 때는 아예 그 관계는 위기로 들어가요. 파국으로 들어갑니다. 부부관계도요, 한쪽이 참고 노력하는데 상대방이 마치 돌덩이처럼 아무 반응이 없어요. 꿈쩍하지도 않고 오히려 더 심해진다. 점점 심해진다. 그러면 이 인간이 내 마음 정말 모르는 거야? 그런 생각 들잖아요. 부부관계에도. 에이, 상을 엎어버리자.
세상의 사랑은요, 여기가 종착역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이 인간이셨거든요. 하나님이셨지만 인간이셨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인간의 한계에만 머물러 계셨다면은 마지막 순간에 판을 엎어버리셨을 거예요. 이 인간들 삼 년 동안 이렇게 나와 같이 있는데 아니 정말 안 되는 거야? 그런 생각, 예수님 인간이기 때문에 생각 드시죠. 마지막 밤이에요, 지금. 마지막 밤 여기까지 왔는데 이 자리에서까지 나를 배반하고 팔아버릴 생각을 하고 있다니, 에이그 다 집어치우자. 아니 그런 생각 들 수, 인간적으로 볼 때는 충분히 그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여기서 끝내자! 여기서 끝내자 우리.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세요. 자기 사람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벌떡 일어나셔서 그 이 배신자들을 발을 다 닦아주기 시작하셨어요. 자기 사람들에 대한 조건 없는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자기가 부른 사람들, 하나님께서 부른 사람들, 그 하나님께서 부른 사람들을 아무 조건 없이 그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다른 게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라 바로 이런 사랑이 십자가의 사랑. 이들이 어떤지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끝까지 사랑하세요. 사랑하시되 끝까지 자기 사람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날까지, 마지막 밤 그, 그날까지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너희들이 비록 이렇지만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세족식을 하신 거예요. 부르셨고 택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부르셨고 택하셨기 때문에 나는 사랑한다. 사랑의 이유가 그들에게 있지 않아요. 사랑의 이유가 우리들에게 있지 않는 거예요. 중국 그 선교가 대단한데 우리 지금 이 흐름 속에서 보면요, 이 중국 선교의 그 문을 뚫은 사람이 있어요. 그게 허드슨 테일러예요. 이 허드슨 테일러가 평생을 중국에서 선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와 갔는데 기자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왜 중국에서 중국까지 가서 평생을 바쳤냐, 바쳤습니까? 그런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허드슨 테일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자기는 선교를 하지 않았다. 선교했다. 그런 말을 하지 않았어요. 중국의 변화를 위해서 선교하지 않았다. 선교했다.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가 이, 이 허드슨 테일러가 무슨 말을 했냐면은 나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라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중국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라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사랑한 것뿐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결국 사랑이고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만큼 사랑하다가 중간에 집어치우는 사랑은요, 그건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사랑을 끝까지, 십자가 상에서도 사랑하셨어요. 끝까지. 우리가 수요일마다 창세기 보지 않습니까? 창세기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될 수 있었던 것은요, 아브라함이 뭐 잘, 잘나서, 아브라함이 무슨 뭐, 아브라함 얼마나 왔다 갔다 했어요. 우리가 창세기에서 다 보지 않았습니까? 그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했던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 때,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단지 그거 하나예요. 우리를 보고 네가 뭐 잘해서, 네가 뭐 그래서 사랑한 게 아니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택하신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끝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사기꾼 같은 야곱. 야곱 보세요. 우리 창세기에서. 그 야곱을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요, 내게 주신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사람을. 여러분은 예수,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세요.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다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이유는요, 이 사랑의 이유는 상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거예요. 상대에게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이다. 예수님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 때문에 나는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나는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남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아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교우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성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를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게 주신 거기 때문에, 내게 주신 목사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할 이유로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할 이유 때문에 사랑하지 마십니다. 말하, 그렇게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 오는 것을 기준으로 사랑하지 말고, 내게 오는 것을 기준으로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다 받은 사람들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걸 받았습니까? 내게 오는 것으로 사랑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가지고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교우들을 사랑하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밤, 십자가를 지기 전 밤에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다 닦아주시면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삶이 받은 것으로 사랑하지 말고, 여러분이 뭐 사랑할 이유 때문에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가 끝까지 자기 사람을 사랑했던 것처럼 내 교회, 내 교우, 내 성도들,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들 어떻다 하더라도 어떻다 하더라도 끝까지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마지막 날 밤 그 아무런 변화가 없는 제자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발을 닦아주시는 일일이 그런 사랑의 행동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끝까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도 예수님께 부름받은, 예수님이 택하신 우리 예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우리도 내게 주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주신 교회, 나에게 주신 남편, 나에게 주신 아내, 내게 주신 자녀들, 내게 주신 교우들 끝까지 사랑하면서 주님 만날 때까지 그렇게 사랑하다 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교회 속에서, 그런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말씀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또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